안녕하세요. 주식TV 황금알입니다. 이 영상은 투자 권유나 종목 추천의 영상이 아닙니다. 주식 투자는 본인 판단과 책임임을 알려드립니다. 이 영상은 제가 보려고 만든 참고용 영상입니다. 주식TV 황금알을 찾아주신 유튜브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. 이 영상은 투자 권유나 종목 추천의 영상이 아니며 주식 투자는 본인의 판단과 책임임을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. 이상 주식TV 황금알이었습니다.